자, 마지막 벽.
가자, 가자, 가자.
아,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게임은요, 바로 우리 젠야타를 옮겨라. 진짜 특종 젠야타를 옮겨라인데, 자, 우리 한조가 우리 메이 벽을 넘을 때 이제 젠야타를 머리 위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벽을 타면 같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메이의 벽을 통과해서 가장 먼저 반대편에 도착하는 사람이 오늘의 우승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델로팀과 우리 포기부팀으로 진행할 거고요. 자, 3전 2선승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됐나요?
네.
자, 출발이야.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 자, 우리 총 4개의 메이벽이 있어요. 총 4개의 메이벽. 자, 과연 누가 먼저 저 반대편으로 요쪽 여기 끝까지, 예, 여기 끝까지 누가 먼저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다들?
네.
자, 그러면은 출발하면은 우리 벽이 세워지면서 우리 젠야타 머리 위로 올라가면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타.
자, 과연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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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좋아요. 넘어왔어요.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이번에 세 번째 벽이에요. 세 번째 벽. 오, 좋아요. 자, 마지막 벽.
가자, 가자, 가자.
아, 뭐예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벽이 캐리했어요. 자, 포기부팀
나이스.
아, 포기부팀이 먼저 넘어왔어요. 자, 여러분들, 자, 벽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자, 벽이 하나 더 추가되었고요. 자, 우리 현재 우리 포기부팀이 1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자, 준비됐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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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넘겨.
아, 좋아요. 아, 포기부 빨라요. 포기부 빨라요.
가자, 가자, 가자.
포기부, 아, 못 넘었어요. 못 넘었어요. 자, 현이 넘어갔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자, 가자.
아, 무난하게. 아, 무난하게. 아, 무난하게 이기네요.
아니. 우리 로봇은 위를 타지를 못해.
자, 여러분들, 자, 현재 번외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해왔던 거 100점 내기, 100점 내기 100점 내기 할 거예요.
1000점 걸죠, 1000점.
자, 갑니다. 마지막 우리 기부팀이 2대 0으로 이기고 있지만은 마지막 100점 내기.
네.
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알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자, 할머니. 그렇지.
오케이. 아, 좋아요.
아니.
좋아요. 아, 델로하고 효니, 아, 델로하고 우리 북부 쪽 합이 너무 안 맞아요.
다시, 다시.
아, 아, 효니야.
잘 생기면. 일로 일로.
좋아요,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역전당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북쪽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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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요, 좋아요. 아, 효니야.
뒤로 돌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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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나 역시나. 우리
아니 이 할머니 못 올라와.
자, 여러분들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젠야타를 옮겨라. 아, 우리 포기부와 우리 누구냐 이거?
델로.
포기부와 우리 효니.
효니.
아주 좋았습니다. 자, 102대 0. 알겠습니다.
아, 102당. 어이구.
자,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